주인이 엄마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긴 하지만 사실 그 앞에 자연에서. 안녕하세요. 아로마켐 최현진 대표입니다. 어, 저는 향기화학 분야 전문가이고요. 기존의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화학연구원, 그리고 어, 코코돌에서 연구팀장으로 재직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자연의 가치를 찾아 마음을 돌보는 어, 자연 맞춤 향기 브랜드 아로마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향기 산업에 대한 회의감과 함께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네, 저는 오랫동안 이제 화학연구원으로 재직을 하며 음, 계속해서 논리적으로 증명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어, 향기 산업에 대한 회의감, 그것으로부터 우울감이 왔었습니다. 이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숲을 찾았고 거기서 치유를 받았어요. 음. 자연이 제게 준 큰 지혜는 제가 찾는 건강하고 음, 좋은 향기가 과학기술이 아닌 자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저는 매일매일 자연의 향기를 맡으면서 인지 감각과 일상의 균형을 찾았고요. 약 십오 개월간 삼백오십여 가지의 향기를 만들어 왔습니다.